아, 참으려고 했는데 못하게.
그런 그런 게 웃기네.
그런 게 재밌는 거지.
예.
캐리어를 캐리어를 삶아 먹은 이상. 아니 씨, 안 웃겨? 안 웃겨? 이거 안 웃겨?
아, 진짜 이게 아 이게 재, 이게 재밌는 건데.
이러면 애들이 많친다 우리.
아, 그러니까 이러면
어, 이게.
이러면 애들이 많죠 우리.
재미없잖아.
스타리그 데이.
IOPS 스타리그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결승전 먼저 이윤열의 진영입니다. 화면에 나오고 있죠. 오렌지색 테란 이윤열, 펜텍 큐리텔 이윤열, 그리고 이에 맞서는 이고시스, 이고시스 박성준의 진영은 이것입니다.
네, 이 대 영으로 아, 지고 있는 박성준 선수 위기에 빠진 중요한 경기의 네오길로틴 맵. 아, 위치로 봤을 때 일단 박성준 선수 어, 좋게 나왔네요.
네.
예, 저 뭐 박성준 선수가 그 어, 준결승전에서 어, 이 맵에서 이제 이병민 선수한테 패할 때 아주 그냥 예, 그냥 초반 러쉬에 타이밍 러쉬에 그냥 뭐 무너지듯 예, 뭐 그런 형태를 졌고, 바로 오늘 일 경기에서 이윤열 선수한테 패할 때의 그 예, 타이밍 marine medic 한방 러쉬, marine medic firebat 한방 러쉬에 무너지듯 말이죠. 예, 근데 그랬는데 일단 그런 형태의 패배는 최소한 예, 이런 위치가 나면 안 나오죠.
네, 확률이 떨어집니다.
예.
대각선 가장 멀죠?
네, 초반에 테란이 노릴, 노릴 수 있는 타이밍 러쉬, 그 타이밍 러쉬만 맞게 되면 사실 이거는 저그에게 기울 수밖에 없는 맵입니다. 저그에게 힘을 실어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초반을 이윤열 선수가 대각선의 위치를 알았을 때 어떻게 어, 극복해 나갈지 봐야죠.
중장기전에 저거 무서워지죠? 네, 그래서 정찰병 먼저 가로 방향으로 양 선수들 보내고 있습니다. 이윤열도 가로 방향 아무것도 없음을 받고 입구는 좁히고 있어요.
음. 뭐, 뭐, 진짜 보통의 경우라면은 이렇게 대각선이 나오면은 아, 저거가 좋네요. 예, 쉽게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또 이윤열 선수 또 달라요.
네.
아,
예, 어, 어, 어쩌 어쩌 해가 또 이윤열 선수가 또 앞마당 먹어버리면 또 다르거든요, 뭔가.
예. 지금 이윤열 선수는 one barracks tech, 이거는 타이밍을 노리는 러쉬가 아니라 오늘 준비한 이윤열 선수의 플레이는 전략을 준비를 해온 겁니다.
어?
그렇죠. 예, 이윤열 선수가 이 맵에서 박성준 선수한테 두 번 예, 이긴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스타리그에서 한번 이기고 프로리그에서 한번 이기고 그랬는데, 뭐 스타리그 쪽에서 이길 때야 뭐 박성준 선수가 가로 방향에서 구드론으로 완전히 초반에 다 걸어보고 예, 안 되니까 패한 그런 경기였습니다만, 프로리그에서 이윤열 선수가 이길 때는 바로 빠른 테크의 승부, 전략적인 승부로 이겼었거든요.
예. 근데 그 중요한 건 그 이긴 내용을 보면 박성준 선수가 아무런 힘도 없이 힘을 쓰지 못하고 이겼습니다.
그런 못 쉬지 못하고 네. 자, 이번 경기 입구 맞고 다음 플레이 한 방 툭 치면 잡았습니다. 자, 일단 자, 신경전, 자, 신경전을 걸고 나름대로 성과를 얻어내고 있어. 박성준 이번 경기마저 밀리면 안 되죠. 삼 대 영이에요.
네, 이렇게 참 그 어, 밖에서 이 야외 예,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 어, 결승전은 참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드론이 에스씨브이 한 개 잡아도 이렇게 <laughs>
예.
네.
함성이 나오고.
우승과 같은 박수가 터져나오고요. 네.
아, 일, 일단은 이윤열 선수의 전략이 무엇인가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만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one barracks tech tree를 탔을 때 vulture 플레이를 시도할 수도 있고 one barrack one factory 이후에 빠르게 앞마당을 가져가면서 mechanic으로 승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는 일단 그 one barracks 플레이라는 것을 감안하고 정찰 보낸 열두 시 방향에 있는 overlord를 잃더라도 깊숙이 본진으로 넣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뭐, 어, 어, 예, factory 이후에 starport 올려서 뭐 vulture wraith로 기습을 하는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tech tree를 더 빠르게 올려갖고 탱크 드랍, 예, vulture drop, dropship을 활용하는 플레이도 다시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럼요. 자, 그러니까 박성준 세 번째.
예, 여기서 이윤열 선수의 선택이 wraith. 예, 아, 뭐 wraith는 아닐지 몰라도 어제 일단은 starport를 올리고 있고요.
아, starport 올리죠. 네. 자, 그러면서 zergling 한번 달려보는데 박성준도 큰 입구 쪽
예, overlo,
네.
hatchery 늘리지 않아요.
예, overlord를 집어 넣어 보더라도 최대한 들키지 않겠다라는 위치에 지금 starport 짓고 있거든요.
아, 예. 그 박성준 선수의 대처도 좋아요, 사실. 어, 입구 막는 플레이를 확인하면서 자신의 입구 쪽에 세 번째 hatchery를 짓지 않고 오히려 빠르게 tech tree를 올린다는 것은 어느 정도는 이윤열 선수의 빠른 전략을 예상을 한 거죠.
네. 자, 그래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overlord 찔러 넣을 것 같고요.
예, 그 이윤열 선수가 아주 이제 전략형으로 플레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도 하여튼 hatchery를 늘리는 게 아니라 tech tree를 빨리 올려놔야지 대응을 유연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지금, 지금 플레이는 vulture로 드론을 잡아주면서 바로 그 two 탱크 drop을 시도하지 않을까?
네.
그러면 바로 그 앞마당 쪽에 타격이 가능하거든요.
그럼요. 자, vulture 하나만 노, 하나만 보내 상대편 교란 작전 펼치고 있어요. 이윤열.
네, 근데 아직까지 일,
아니, 아니 수류탄을 네 개나 던졌는데 드론 하나도 안 죽었어요.
네, 못 잡았죠, 아직.
네. 아, 그래도 요리조리 잘 피하고 있습니다. 준결승에서도 기가 막힌 말도 안 되는 컨트롤 나왔고 하나 나왔고.
아, 예, 한 개 잡았고요.
박, 이윤열 선수는 저 vulture가 해줘야 될 게 많습니다.
네, 두 기 잡았어요. 두 기.
야, 그 아까 이렇게 예, 한 대씩 때려넣던 드론 어떻게 이렇게 잘 찾아가지고
박성준 선수는 spire tech tree 올려야죠.
네. 자, spire 벌써 갔습니까? 다른 데라도?
예, 짓고 있겠죠.
네, 앞마당이라도 가.
예.
어?
어?
아직까지 spire는
이거 two 탱크 drop을 지금 어떻게 막을 생각인가요?
자, 이윤열의 지금 발전 상태 어느 정도 이제
Two 탱크 drop 아닌가요? 지금 two 탱크 drop이 거의 확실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two 탱크 drop을 간다면 예, 앞마당 쪽에 타격 줄 수 있습니다.
네, 공 언덕 위를 어떻게 히드라로
예, 뭐 히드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야, 이거는, 예, 이, 이 박성준 선수는 vulture 이후 레이스가 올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 머신 샵에다 뭔가 발전하고 있는 모습 보였고 안쪽으로 이제 찔러 넣죠.
예.
Overlord 아래쪽에서 오는군요.
이제 dropship에 태우고 출발하는 타이밍만 남았기 때문에 지금 출발.
했죠? 예, 가고 있죠. 지금 맵, 맵 중앙에 지나가고 있는 게.
자, 맵 중앙에 뭐죠? 아, 걸어다니는, 아, 들어왔어요, dropship.
아, 위기입니다.
네.
아, 물론 뭐, 어, 미네랄 쪽에 바짝 붙여서 sunken colony를 지어서 어떻게.
박, 박성준 선수가 힘없이 무너질 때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었거든요.
자, 히드라로, 아, 여기 자리 잡, 탱크 자리 잡죠? 탱크, 아, 벌써 시즈가 됐어요. 앞마당부터 교란, 앞마당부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박성준. 지금은 탱크 상태로 공격 유닛이 안 나와요.
아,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어요. 저글링 달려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저글링 앞쪽으로 가죠. 전진 배치, 저글링, 저글링 달리고. 자, 모든 병력이 다 날아갑니까? 아, 벌써 탱크 두 기가 시즈, 아, 나갔던 병력이 다시 들어오고 있어요, 박성준.
아, 예, 예.
다른 생각 있나요?
예, 예, 수리할 수 있는 에스씨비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박성준 선수 위기고요.
네.
스코어 삼 대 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앞마당 hatchery가 날아가거든요.
앞마당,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아, 다시 뺐으면 다시 전진하죠. 아, 이윤열, 이윤열 상대편의 앞마당으로 괴멸시키면서 자, 우승에 한 발자국 다가가고 있어요.
아, 전략적인 플레이를 예상했다면은 spire를 갔어야 돼요.
아, Hatchery 날아갔고요. Hatchery 깨졌어요.
예, 예, 요즘 들어서 탱크 드랍 플레이는, 예, 저그가, 예, 굉장히 잘 막았기 때문에 투탱 드랍 플레이는 거의 최근에는 진짜 대세가 아니었거든요.
아, 뒤늦게 spire 가면 소용없죠.
유행이 지나도 한참 지난 전략이었기 때문에 박성준 선수가, 예, 미처 대비를 못한 것 같습니다.
근데 복고풍으로 돌아오니까 이게 먹히는 거죠.
예.
앞마당에 볼 거 충분히 타격 줬다.
아, 기요틴에서만큼은 박성준 선수, 이윤열 선수의 벽을 지금 못 넘습니까?
다시 본진 쪽이에요. 아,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도 박성준 다시 spire 지으면서 뭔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그러나 뭐 이윤열 선수도 뭐 마린의 업그레이드나 뭐 스팀팩 개발 등등 이런 것이 좀 늦고, 예, 그리고 마린의 수 자체도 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완전히 뭐 백 퍼센트 기울었다라고 할 정도까지는 아니긴 합니다. 근데
네.
네.
그래도
네, hatchery가 하나라는 점, 하나에서 뽑아낼 수 있는 벽, 이건 드론 강제 어택입니다.
네. 그래도 피해는 여기서 끝내야 돼요. 박성준.
예, 예, 뭐,
더 큰 피해는 진짜 안 됩니다. 박성준.
예, 시즈 탱크 한 방으로 드론이 잡히진 않으니까요. 예.
제가 볼 때는 지금 zergling, mutalisk, 히드라 나온 거 뽑아내서 가야 되고, 여기서 시간 더 끌면 오히려 이윤열 선수에게 예, 기회 갑니다.
다시 박성준 안쪽 들어가죠. 박성준 안쪽 들어가죠. 상대편의 숫자를 줄여줘야 돼. 박성준 자신이 앞마당에서 당한 것들 갚아줘야죠. 아, 근데 또 막죠.
아,
어느 정도 병력에 집중이 안 된 상태입니다. 박성준.
예, 예, 이윤열 선수 지금 서두를 거 없어요.
네, 같이 갔어야죠.
예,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근데 방금 저글링은 좀 그 뽑아놓은 병력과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말이죠.
네, 앞마당은 다시 hatchery를 준비하고 있고 지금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는 박성준 지금 앞마당이 다 날아갔습니다만 다시 재건을 꿈꾸고 있습니다.
야, 벌써, 예, science facility 올라가고요.
네,
같은 테크 트리 빨리 올려놓은 테란이 일단 초반을 잘 넘기게 되면은 정말 좋거든요.
그럼요. 자, 박성준 그래도 병력 계속 꾸준히 모으면서 다시 따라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야, 예. 어떻게 생각하면 지금은 대각선이 나온 게 이윤열 선수한테 잘, 잘 된 걸 수도 있네요.
네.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지금 그 뭐 러커가 없는 상황이면 모를까, 예, science vessel 한 기 정도만 추가되면 그동안의 병력 생산하고 박성준 선수가 그 전에 어떤 그 테란의 이윤열 선수의 진출 병력을 막을 수 있을지가 사실 의문이거든요. 그게 지금 현재
네.
그렇죠. 예, 예.
중요합니다.
그래도 저그는 가만 놔두면은 정말 예, 무서운 속도로 눈부시게 살아나는 종족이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는 딱 한 방, 딱 한 방에 힘을 집중해갖고 거기서 끝내는 방향으로 해야 됩니다, 지금.
네. 자, 그런데 박성준이 병력을 모으고 있습니다. 상대편 쪽에 모으고 있어요. 박성준 시간을 보고 있는 겁니다. 더 갖춰지기 전에, 더, 더 갖춰지기 전에 뭔가 보여주러 가는 겁니까?
네.
자, 스위치 쪽에 병력 모아놓고 뮤타를 계속 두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두 선수, 이윤열 선수의 진출 타이밍보다 박성준 선수 모아둔 병력이 많이 있을 건가가 중요합니다.
네. 자, 앞마당의 피해 그 정도로 끝났고 다시 뒤쪽 툭툭 치면서 자, 신경을 분산시키고 있죠, 박성준. 자, 이러면 박성준도 뭔가
아,
Vessel 나왔어요,
계산이 될 거예요.
진출합니다.
Vessel.
시즈 풀었어요. 시즈 풀었어요. 이윤열의 진출 타이밍 지금입니까? 이윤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이렇게 되면은 정면 승부가 힘들다면 엘리 작전으로라도 가야 돼요, 박성준 선수.
그럼요. 자, 이윤열의 이 타이밍, 이 한 방으로 전격적으로 대각선 진출을 더해서 우승까지 갈 수 있어요, 이윤열.
네, 모아둔 병력 그리고 sunken colony 힘까지 합쳐가지고 완전히 다 집중하지 않으면 사실 이건 엘리전 하면은
예.
어, 네, 엘리전으로
반대로
어?
갑니까?
엘리전 가야죠.
엘리전, 엘리전 갑니다. 이윤열. 자, 이윤열의 주, 주병력 떠난 상태에서 지금 엘리전 들어가거든요. 자, 이 계산이 어떻게 될지, 이 계산이 맞을지.
예. 지금 이것은 박성준 선수 이 카드밖에 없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네.
어, 이윤열 선수 병력이 더 나오기 전에, 그렇죠?
자, 우승이 이제 준우승이 아니라 엘리전으로 가려주면 엘리전으로.
어, 예, 이, 이윤열도 지금 벙커 하나밖에 없거든요.
자, sunken 네 개. 자, 마지막 이윤열의 우승이 박성준도 지금 이 대 오로 변한 끝에서 다시 한 번 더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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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하나 잡고 탱크 못 잡고 탱크 못 잡았어요.
어! 아, 탱크도 지켜야죠, 지금 이윤열 선수.
예, 하지만 지금 러커가 없다는 것이 science vessel 잃어도 지금 이윤열 선수 아직 모릅니다.
네, 저 탱크 어떻게 잡아줘야 됩니다. 툭만 쳐도 되고 툭만 쳐도 되는 거 되거든요. 자, 이 정도는 본진 타격은 좋다 생각하고 탱크 툭, 탱크 툭도 못했어요.
아,
탱크를 지켜내는 이윤열. 자, 여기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스캔해봤자 lurker 없어요.
Sunken
lurker 이제 있네요. 네 개, lurker 다섯 개.
더 모아야 돼요. 저글링만 충분히 확보하면 저 정도의 lurker zergling mutalisk면 싸울 수 있는데 한 타이밍을 정확히 노려야 됩니다.
그렇죠, 예.
네, 본진 쪽 타격 꽤 많이 좋았어요, 박성준이.
예, 예. 뮤탈리스크, 뮤탈리스크는 사실 죽을 각오를 하고 어떻게 보면 지금 같은 타이밍엔 뮤탈리스크가 몸빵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러커가 최대한, 그렇죠. 이 hatchery는 없는 편이 오히려 저병력하고 싸울 때 낫거든요.
예, 그렇죠. 넓은 데서 싸워야 되기 때문에 저 hatchery를 포기를 하는 겁니다.
예, 러커는 최대한 가까이 접근해서 burrow를 하면서 사실 병력을 없애는 건 저글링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 이런 싸움에서는.
물론이죠. 자, 여기서 이윤열의 추가 병력이 오기 전에 박성준, 박성준 진격합니까?
아, 마린들, 예, 공업됐고요.
박성준 진격합니까?
아, 두 선수에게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자, 박성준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박성준.
예, 박성준 선수 공격 타이밍 언제 잡습니까?
네, 참아서 이겨야 돼요. 참아서 밀리면, 여기서 밀리면 끝이에요.
박성준 좋은 지금입니다. 지금 박성준 타이밍 왔어요.
야, 예.
박성준 멀어요. 탱크 쪽 아주 뒤쪽에 병력들이 깊게 배치되어 있는 이윤열. 다시 탱크가 lurker 전진을 더 멀어.
아, 탱크 두 개 산게 큽니다.
와, 자 탱크 다시 하나 탱크 한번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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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 더 탱크 파괴했습니다.
스캔이,
발지 병력만 남았죠. 탱크
예, 그러나,
아,
lurker 넷 lurker 둘.
예, 그러나 이거는 오히려 이윤열 선수가 성공적인 싸움을 했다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다시 아 lurker 때문에 장진에게
예, 야, 이, 야, 이 박성준, 야, 이윤열 선수는 이 화면을 지금 계속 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계속 보고 있다가 저그가 칼을 뽑는 순간에 행동을 했어요.
네
이윤열도.
앞마당으로 가나요 지금? 네, 이윤열 선수는 이병력을 잃더라도 앞, 앞마당 쪽에 타격 주면 그만큼 이득을 보는 셈이 됩니다.
현재 lurker는 변태충이거든요. lurker 변태충 이윤열은 지금 들어가는 게 좋아요.
예, 거기다가, 예, 거기다가 이윤열 선수가 이렇게 예, 공세를 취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멀티가 되는 상황이 모르겠는데 지금 command center도 짓고 있거든요.
lurker 변태충이 앞마당에서 어? 네, 그리고 지금 막 뒤쪽 dropship 오고 있는데 언덕까지 먹겠다는 겁니까? 언덕 먹고 지원사까지 해준다면은
네, 그래도 지금 모릅니다. 박성준 선수도 물론 이병력이 남아있긴 합니다. 이병력 충분히 잡아줄 수 있거든요.
야, 예. 예, 예, 이, 이 dropship 한기. 예, 본진에 아주 큰 타격을 주게 되면,
이윤열은 한 방이 더 있어요. 자, 이윤열, 아 bionic 병력, bionic 병력
아, 오늘 이, 이윤열의 dropship, 예, 빛을 발하네요.
기가 막. 네, 자 이윤열 dropship 하나로 자 중요한 hatchery, hatchery 깼어요.
예, spire, 예.
아, spire 깼, spire 깼죠. spire 깨고 자 나와 있는 병력, 나와 있는 병력,
이야, 이거는 커, 굉장히 컸죠, 예.
어, 드론!
나와 있는 병력도 lurker 없나요? lurker 어딨죠? 그 많던 lurker 본진 방어하느라고 썼군요.
근데 지금 이 상태로 박성준 선수가 이끌려 다니면 안 되거든요. 이 병력 빨리 잡아내고 앞마당만 안 주면 돼요. 이윤열 선수의 앞마당만 안 주면 됩니다.
네. 자 근데 추가타가 또 옵니다. 이윤열 앞마당에 command를 갖다 놓고 추가타가 또 와요.
야, 예, 상대가, 상대가 상대라서 그런 걸까요? 야, 이윤열.
빨리 잡아내지 않고 못 나가면 또 막힙니다.
와, 정말.
박성준 선수.
그럼요. 이런 병력들이 자신의 뒤쪽에 있어서는 안 돼요.
중앙 쪽으로 나가야 되거든요.
네.
박성준 선수.
추가 병력들 또 옵니다.
야, 이윤열, 예, 역대 저그전 최고의 경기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박성준. 자, 추가 병, 이 추가 병력 어떻게 막자 박성준 지금 간신히 위기를 극복했는데. 자, 추가 병력 오는 거 보고 자 파악을 했어요. 정도까지 파악을 했거든요.
아, 또 묶이나요?
야, 난 진짜 막고 있는 진짜 박성준도, 야, 정말 대단한.
자, 근데 vessel 한 방 더 vessel을 지켜야 vessel을 지켜냈어요.
야, 네, 예, 지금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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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ssel을 지키는 컨트롤을 해주다가 탱크를 잃은 겁니다.
자, 끝까지 아 vessel을 지켜냈습니다. 말씀하죠. 네. 자, 그래도 다시 큰 병력, 큰 입구.
와, 진짜 엄청.
아, 지금 박성준 선수가 지금 굉장히 촉박하거든요. 왜냐하면 나가야지만이 어떤 그, 예, 앞마당 견제를 지금 해줄 수 있는데 계속
앞마당 견제하는 뭐 할 거 아니에요.
예, 거기다가,
묶여있으면 이윤열 선수는 물량 앞마당 확보한 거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spire가 깨졌기 때문에 이야, 예, 더 이상은 예, science vessel에 대한 견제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scourge로.
자, 추가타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나와 있는 병력까지도 뚫고 못 나오는 추가타가 봉쇄선이 두터워지고 있어요.
예. 이 상태로 이 상태로 묶여있고 시간을 오래 끌면 이윤열
이윤열.
예, 예.
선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네.
예, lurker들 unburrow 했죠. 지금 marine은 공 이업이고요.
다시 한번 나가죠.
예, unburrow가 한 개도 그렇죠.
다시 나가요. 박성준 다시 나갑니다. 박성준 다시 나가요.
지금 전투를 해주지 않으면 테란의 병력이 더 많아진다는 걸 아는 거예요, 박성준 선수가.
네. 더 뭉치고 더 뭉치고 있어요.
이야, 예.
자, 밀어붙였는데 뒤쪽에 방 자리 잡고 있는 lurker 없이 lurker 없이 lurker 없이 저글링만 가다가 녹았고 다시 뭉쳐야 됩니다. 이 박성준.
와, 지금 예, 저 marine에다가 defensive 걸어준 센스는 정말 와, 환상이네요.
아, 제가 볼 때는 지금 뒤로 돌아가서 견제해야 돼.
예.
앞마당 가야 됩니다.
네.
예, 거기다가 시즈 탱크가 뻥 하고 쏘니까 주변에 붙어있던 저글링들만 녹았죠.
앞. 네. 자, 돌고 있거든요.
예.
박이윤열의 병력이 앞마당 돌아가게 만들면 안 됩니다.
물론 지금 저 병력을 보냈을 경우 본진에서 어떻게 막느냐, 이것도 중요합니다만 이윤열 선수의 앞마당 쪽의 자원 채취를 원활히 못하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앞마당 돌아가면 본진 막아도 소용이 없어요. 박성준은 앞마당 저렇게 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자, 병력을 돌린 박성준. 그러면 본진과 확장기지 어떻게 막습니까?
예. 예, 지금은 공격 갔던 병력들이 회군하면 박성준 무조건 집니다.
네. 기싸 계속 밀어붙여야지.
그렇죠, 가야 돼요, 지금은.
앞마당 본진입니까? 앞마당, 앞마당입니까? 자원줄을 끊지 않고 본진 쪽.
어, 아예 본진으로.
자, 본진으로 들어오죠.
아, 에스씨브이.
에스비 공격, 에스비 몇 기라도. 아, 에스비 거의 다 잡았어요. 근데 나온 병력, 이 병력을 모르 박청.
아, 엘리전이네요 또.
예, 근데 박성준 선수 지금 빼돌려도 병력이 있나요? 예, only marine만 있는 게 아니라 이병, 저, 이, 이윤열 선수가 vessel하고 지금 탱크도 같이 왔기 때문에.
아, 근데 지금 본진에 탱크 나와 있는 거는 저 러커는 맞거든요.
네, 그렇죠. 그런데 박성준 여기, 여기에 밀리면,
지금 엘리전 양상으로 봐서는 이거는 이윤열 선수가 좋아요.
여기 밀리면 저, 저, 결국 빼죠. 저글링도 못 만들어요. 저글링도 여기 밀리면. 아, 이윤열 상대편의 본진 밀렸습니다. 하이브 파괴. 박성준 표정 좋지 않아요.
예, 이, 이윤열 선수도 멀티 쪽에 지금 hatchery, 아, command center 깨졌는데, 예, 이윤열 선수도 이제 더 이상의 자원은 뭐 이렇게 축적해놓은 자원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더 이상 없거든요.
박성준 표정 좋지 않아요. 당분간은 지금 갖고 있는 병력 갖고 싸우는 거예요.
에, 근데 남아있는 병력 정도로 봐서는 글쎄요.
야, 근데 이윤열 선수 지금 irradiate 개발 안 돼 있나요? 지금 이, irradiate만 개발돼 있으면 이윤열 선수가 거의 필승인데.
네.
어, 저렇게 아껴야죠.
자, 앞마당. 자, 여기 더 밀려서는 안 되는 박성준의 방어선입니다.
아! Defiler!
Defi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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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rk Swarm, Dark Swarm 못 쏘고 다 죽나요? Dark Swarm 못 쏘고 다 죽었어요. Dark Swarm. 아, Dark Swarm 이제야 나왔습니다. 완전 뒷북이죠, 이거. 아, 박성준, 그래도 박성준 병력 나왔어요.
아니, 이거는 모릅니다, 지금.
네. 자, 계속 병력, 병력.
아, 몰라요. 이윤열 선수 지금 자원이 없죠.
자, 병력.
아, 이거는 정말 이윤열 선수도 이레디에이터만 개발됐으면 또 얘기가 달랐을
네.
아, 무조건
텐데.
자, 버텼고.
irradiate 개발됐으면 이윤열이 무조건 이긴 거였죠.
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자, 뒷북이란 말 취소하겠습니다. 없어요. 박성준 기회를 만들었어요.
아직 모릅니다. 이 경기 정말 몰라요.
야, 야, 이, 아, 예, 예.
네. 자, 이병렬 다시 병력.
그렇다고 해서 지금, 예, 박성준이 유리한 건 아니죠, 물론.
네.
본진에 하이브도 날아, 날아갔고요.
Spire, spawning pool 다시 만들어놨고
아, 근데 앞마당을 다시 돌릴 수 있다는 게 지금 중요합니다. 이윤열 선수.
지금 뭐 command center 띄우고 있죠. 자, 그 타이밍에 박성준 다시 한번
그렇다고 박성준 선수가 몰아칠 병력은 또 안 되거든요.
모든 걸 다 맞춰서 막았거든요.
예, 예, 이윤열, 이윤열 선수는 지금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Irradiate 개발해야 됩니다.
네.
예, irradiate만 지금 개발되면 거의 테란 이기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서 곧 이제 앞마당 자원이 채취가 됩니다.
예, Irradiate 개발하고 지금 상태에서 그냥 앞마당 돌리고 방어적으로 가도 사실은 이윤열 선수가 좀 유리한 게 사실이에요.
야, 예. 이윤열 선수가 당장 irradiate를 개발할 자원이 안 되나 보죠. 아, 이제는 예, 곧 모이겠네요.
자원 캐고 있는 이윤열이고, 자, 박성준은 어떻게 할지.
아, 참 Defiler의 Dark Swarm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할지가 의문인데 한 기밖에 없다는 게 지금 크죠.
네, 그리고 단순 조합 저글링밖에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거기다가 박성준 선수 병력이 지금 얼마 없거든요.
네, 그대로 lurker로 다시 만들어서 위로 올, 병력 올려 보내겠죠. 싸워야 됩니다, 박성준. 네, 잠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어요. 근데 이윤열은 자원을 캐면서 병력이 뭐예요?
아, 예, 이윤열 선수는 지금 나갈 생각이 없거든요.
전체적으로 판을 분석하면 급한 것은 박성준이 급해요. 자, 이윤열 병력들은 이제 건물을 다 들어오고 있어, 불이.
야, 다시 나오기 시작하죠. 예.
근데 사실 예, 공삼업 full up이고요. 지금 그 박성준 선수가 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네.
지금 다시 확장을 가져가기에는 그 시간을 똑같은 시간을 투자했을 때 테란이 유리한 게 사실이거든요.
아, 박성준 쪽으로 이윤열 지상병력과 함께 공정 낙하병력까지 같이 하거든요. 자, 이 정도 빠른 병력 아닙니다만은 다시 싸워줍니까?
예, 병력을 지금 막 잃어서는 안 되죠.
네.
아, irradiate!
아, 이윤열 또 아, lurker, lurker.
Irradiate 개발됐죠, 지금?
아, 이거
야, 본진 쪽은 거의 상황이 변화가 없고요.
병력이 없습니다.
야, 예.
아, 박성준 다
예, 이건,
박성준.
잃었어요. 병력 다 잃었어요.
예, 거의 삼 대 영 승부가 나겠네요.
병력이 없습니다, 박성준.
더 중요한 건 지금의 언덕 탱크 가도 못 막아요.
어, 그렇죠.
Spire가 없, 없, 없거든요.
네.
예, 지금 이 그 dropship은 어떤 심리전을 위한 그냥 빈 dropship일 가능성이 지금 현재로서 높긴 합니다만.
네. 쓱 보니까 이윤열 이겼구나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병력과 돌아가는 앞마당을 가지고 있는 이윤열, 상대편은 초라한 앞마당이 다예요. 갖고 있는 병력도 없습니다.
아,
치즈!
지제, 지제!
아, 삼 대 영으로 무너지고 마는군요. 삼 대 영으로 박성준마저 무너지고 맙니다. 이게 무슨 저그에게 내려진 스타리그 결승전의 저주란 말입니까? 박성준마저 삼 대 영으로 무너지는 저그입니다. 이윤열 엄청났죠?
아, 이윤열, 예. 이제 프로게이머 자기가 정말 열심히 하기만 하면 한 오 년, 예, 수명 이제 십 년, 이십 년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년 만에 돌아온 이윤열 당당히 삼 대 영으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윤열 IOPS 스타리그 우승입니다.
따르릉 따르릉 전화 왔어요. 피자가 왔다고 전화 왔어요. 자, 배고픈 여러분들을 위한 센스 있는 상품. 이번 돌발 퀴즈에도 맛있고 배부르고 원기회복에 그만 피자가 걸려있다고 해요. 자, 그럼 여러분들 문제 나갑니다.
천재 테란 이윤열 선수가 온게임넷 스타리그에 화려하게 데뷔하며 우승까지 거머쥔 리그는 무엇일까요? 일 번 파나소닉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이 번 올림푸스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삼 번 IOPS 스타리그, 사 번 코카콜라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오 번 한빛소프트배 온게임넷 스타리그. 정답을 아시는 분은 지금 바로 온게임넷 홈페이지 스타리그 데이 게시판으로 응모하세요. 스타리그 데이 게시판을 참고하시면 정답에 대한 힌트가 있습니다. 스타리그 데이.
선수한테 패할 때 아주 그냥, 예, 그냥 초반 러쉬에 타이밍 러쉬에 그냥 뭐 무너지듯, 예, 뭐 그런 형태를 졌고, 바로 오늘 일 경기에서 이윤열 선수한테 패할 때의 그, 예, 타이밍 marine medic 한방 러쉬, marine medic firebat 한방 러쉬에 무너지듯 말이죠. 예, 근데 그랬는데 일단 그런 형태의 패배는 최소한, 예, 이런 위치가 나오면 안 나오죠.
네, 확률이 떨어집니다.
예.
대각선 가장 멀죠?
네. 초반에 테란이 노릴, 노릴 수 있는 타이밍 러쉬, 그 타이밍 러쉬만 맞게 되면 사실 이거는 저그에게 기울 수밖에 없는 맵입니다. 저그에게 힘을 실어 넣어줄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초반을 이윤열 선수가 대각선의 위치를 알았을 때 어떻게 어, 극복해 나갈지 봐야죠.
중장기전에 저거 무서워지죠? 네, 그래서 정찰병 먼저 가로 방향으로 양 선수들 보내고 있습니다. 이윤열도 가로 방향 아무것도 없음을 받고 입구는 좁히고 있어요.
음. 뭐, 뭐, 진짜 보통의 경우라면은 이렇게 대각선이 나오면은 아, 저거가 좋네요. 예, 쉽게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또 이윤열 선수 또 달라요.
네.
아,
예, 어, 어, 어쩌, 어쩌, 해가 또 이윤열 선수가 또 앞마당 먹어버리면 또 다르거든요, 뭔가.
예. 지금 이윤열 선수는 one barracks tech, 이거는 타이밍을 노리는 러쉬가 아니라 오늘 준비한 이윤열 선수의 플레이는 전략을 준비를 해온 겁니다.
어?
그렇죠. 예, 이윤열 선수가 이 맵에서 박성준 선수한테 두 번, 예, 이긴 기록이 있지 않습니까? 스타리그에서 한번 이기고 프로리그에서 한번 이기고 그랬는데, 뭐 스타리그 쪽에서 이길 때야 뭐 박성준 선수가 가로 방향에서 구드론으로 완전히 초반에 다 걸어보고, 예, 안 되니까 패한 그런 경기였습니다만, 프로리그에서 이윤열 선수가 이길 때는 바로 빠른 테크의 승부, 전략적인 승부로 이겼었거든요.
예. 근데 그 중요한 건 그 이긴 내용을 보면 박성준 선수가 아무런 힘도 없이 힘을 쓰지 못하고 이겼습니다.
그런 모시지 못하고, 네. 이번 경기 입고 맞고 다음 플레이 한 방 툭 치면 잡았습니다. 자, 일단 자, 신경전, 자, 신경전을 걸고 나름대로 성과를 얻어내고 있어. 박성준 이번 경기마저 밀리면 안 되죠. 삼 대 영이에요.
네, 이렇게 참 그,
아, 참으려고 했는데 못하게.
그런 그런 게 웃긴 거야.
그런 게 재밌는 거지.
예.
캐리어를, 캐리어를 삶아 먹은 이상. 아니 씨, 안 웃겨? 안 웃겨? 이거 안 웃겨?
아, 진짜 이게 아 이게 재 이게 재밌는 건데.
이러면 애들이 많친다 우리.
아, 그러니까 이러면
어, 이게.
이러면 애들이 많죠 우리.
재미없잖아.
스타리그 데이.
IOPS 스타리그 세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결승전 먼저 이윤열의 진영입니다. 화면에 나오고 있죠. 오렌지색 테란 이윤열, 펜텍앤 큐리텔 이윤열, 그리고 이에 맞서는 이고시스, 이고시스 박성준의 진영은 이것입니다.
네, 이 대 영으로 아, 지고 있는 박성준 선수 위기에 빠진 중요한 경기의 네오길로틴 맵. 아, 위치로 봤을 때 일단 박성준 선수 어, 좋게 나왔네요.
네.
네, 저 뭐 박성준 선수가 그 어, 준결승전에서 어, 이 맵에서 이제 이병민.